자, 이제 연습 문제로 마지막 최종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장이 나와 있죠. 자, 첫 번째 문장 보시면요. 네가 어제 집에 왔을 때 난 자고 있었어 라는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자, 우리 이거는 시제를 전체적으로 복습하는 거니까 무슨 시제를 써야 되는지 지금 머릿속에 막 왔다 갔다 하죠. 자, 네가 어제 집에 왔을 때 난 자고 있었어. 정답은 When you got home yesterday, I was sleeping. 그쵸? 집에 온 것 딱 한순간이고 얘가 집에 오기 전부터 나는 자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과거 진행형과 단순 과거형이 쓰인다는 거. 선생님 집에 와 도착하다 arrived 아니에요? 오케이. Arrive 쓰셔도 돼요. Arrived 쓰셔도 돼요. 하지만 뭐 get home, got home 이것도 도착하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 사실 원래는 get to예요. get to. 도착하다. arrive와 같은 뜻입니다. 하지만 home 앞에는 전치사가 안 붙어요. 아무것도. 그래서 to 빼고 get home의 과거형 got home이 된다는 거 알아두세요. 자, 다음 문장 볼게요. 그 책을 사려고 했는데 지갑을 안 갖고 갔어. 그 책 사려고 했는데 지갑을 안 갖고 갔어. 뭐뭐 하려고 했는데 과거의 미래 was going to 혹은 were going to 쓰시면 되죠. I was going to buy the book. 그 책을 사려고 했는데 I didn't have my wallet. 지갑이 없었던 거죠. 이건 그냥 단순 과거형 써주시면 되죠. 단순 과거의 부정문입니다. Number 3. 그녀는 7시에 파티에 갈 거야 라는 거예요. 자, 이거 굉장히 많은 방법으로 쓰일 수 있어요. 정답이 하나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볼게요. She's going to go to the party at 7 p.m. 그녀는 갈 예정이래요. 어디에? 파티에. 언제? 7시에. 7시에 파티 갈 예정이야. 자, 확실한 미래, 가까운 미래죠. 가까운 미래에 뭘 할지도 있어요. 그쵸? 정해져 있죠. 그래서 뭐가 쓰인 거예요? 여기는 아래는 현재 진행형으로 쓰일 수 있는 미래형이 쓰인 거예요. 그쵸? 그래서 she's going to the party at 7 p.m. 혹은 she's gonna go to the party at 7 p.m. 쓰셔도 된다는 거. 여기에 선생님 will은 안 돼요? Will도 가능합니다. 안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표현을 더 많이 써요. 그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그리고 number 4. 나는 오이를 먹지 않아. 하지만 먹도록 노력할 거야 라는 거야. 먹지 않아. 뉘앙스가 팩트예요. 그쵸? 그리고 먹도록 노력할 거야. 뭐뭐 할 거야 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쓸까요? I don't eat cucumbers, but I will try to eat. 이렇게 나와 있죠. I don't eat cucumbers.
나 오이 안 먹어 라고 팩트를 전달한 거죠. 그쵸? 그래서 단순 현재를 썼는데 부정문이 필요하니까 단순 현재 부정문이 쓰인 거예요. 그리고 but I will try to eat. 하지만 먹도록 try. 시도하다, 노력하다 이런 뜻이에요. 노력할 거야, to eat, 먹기로. 이거 자발적인 의지죠. 그래서 will이 쓰였다는 거. 자, 여러분 이렇게 시제를 과거, 현재, 미래로 우리가 몇 주 동안 했던 걸 한 번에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여러분 이거는 제가 해드리는 거지 여러분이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이 스스로 혼자 시제를 정리하는 시간을 꼭 가지셔야 그게 실제로 여러분이 speaking에 쓰일 수가 있다는 거 꼭 제발 염두에 두시고 감사하고 이제 우리 다음 레슨은요. 조동사를 배울 건데 그때도 정신을 꼭 똑바로 차리고 중요한 파트니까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